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그 축복을 가지고 오늘 잠언서 17장 가도록 합니다. 17장의 한 단어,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그 한 단어는 면류관입니다. 면류관. 자, 어디를 보시냐? 17장 6절이죠. 6절. 손자는 노인의 면류관이요 아비는 자식의 영화로다 라고 말을 했어요. 자, 손자는 노인의 면류관이래요. 노인, 어떤 손자니까 할아버지가 되는 거죠. 할아버지. 족보상으로 보면 할아버지. 자, 할아버지, 아버지, 그리고 나, 아들, 손자가 있는 거죠. 이제 대대로 내려가는 신앙의 복이죠. 그죠? 저는 늘 제 자신에게 또 우리 성도님들에게 또 유튜브에서 저와 함께 호흡하고 동행하는 여러분들에게 권면하고 또 축복하는 말이 뭐냐 하면요. 믿음의 계보를 이어가자 이겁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당대의 믿음으로 그치지 않습니다. 그쳐서도 아니 됩니다. 오늘 저의 믿음이 저의 자녀들에게 또 그 자녀의 자녀들에게 계속적으로 이어져 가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가 번성하는 것이고 예수의 보혈이 흘러가는 것이고 예수의 생명이 날마다 번성하는 것이죠. 자, 예수의 생명, 예수의 가문, 예수의 보혈이 흘러가는 믿음의 계보를 계속적으로 이어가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라는 거죠. 그것이 다른 어떤 것보다도 중요합니다. 그것을 오늘 면류관이라고 해요. 면류관. 예, 할아버지에게서 손자의 신앙까지, 할아버지가 만일에 당대의 믿음이었다면 1대의 믿음, 아버지 2대 믿음, 손자 3대 믿음, 증손자 4대 믿음 이렇게 되겠죠. 이것이 천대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은 축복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만큼 하나님의 나라는 유구한 나라, 알파와 오메가가 되시는 그 하나님의 생명은 오늘 우리 안에서 계속적으로 흘러서 다음 다음 세대까지 가야 된다는 것을 말을 하고 있죠. 자, 16장에 가시면 16장 31절에는 면류관을 이렇게 말을 합니다. 백발은 용화의 면류관이라 공의로운 길에서 얻으리라 그랬어요. 자, 백발은 이 용화의 면류관이라고 그랬어요. 예, 세월이죠. 백발이라는 것은 세월이에요. 세월. 요즘은 백발도 다 가리잖아. 염색하고 뭐 흰머리가 보기 싫다고 다 염색하는. 성경은 흰머리가 보기 싫다고 말을 안 하잖아요. 백발. 아주 면류관이다. 근데 세월이 그냥 세월이 지나가서 백발된 것을 노인의 면류관이다. 이렇게 말을 하지는 않겠죠. 그것은 그 세월을 이기는 삶이 있었다는 거죠. 그 삶. 세상적인 삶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믿음으로 거룩해진 삶. 그것은 바로 그 자신에게 면류관일 뿐만 아니라 그 자녀들과 자녀들에게 계속적인 면류관이 되는 거죠. 계시록에 가시면 계시록 3장 가시면 이렇게 말씀을 해요. 3장 11절에 보니까 내가 속히 네게 오리니 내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할렐루야. 자, 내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다른 사람에게 빼앗기지 말게 하라, 이런 말이죠. 누구에게 말을 했냐면 빌라델피아 교회에게 했어요. 빌라델피아 교회. 빌라델피아 교회는 서머나 교회와 함께 굉장히 칭찬을 받았던 교회입니다. 빌라델피아 교회는 적은 능력을 가지고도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이름을 배반하지 않았다. 어려운 가운데서도 곤란 가운데서도 환난 가운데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배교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믿음을 지켰다라는 거예요. 자, 빌립보서 4장 1절에 가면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을 해요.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렇게 말. 면류관인 사랑한 자들아. 면류관이래요. 뭐가요? 바울이 전도했고, 그리고 바울과 사역을 함께하고 있는 모든 믿는 자들. 그러죠. 물론 빌립보 교인들을 향하여서 하는 말입니다. 자, 오늘 우리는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생명의 면류관을 너에게 주리라. 하나님 약속하신 거예요. 무엇에 죽도록 충성해야 될까요? 우리 삶의 면류관이 되어지는 것, 그것은 바로 믿음의 유산을 남기는 거죠. 그 믿음의 유산에게는 전도의 대상자도 있고요. 전도에서 하나님 앞에 생명책에 기록하게 한 그 전도인들의 이름, 또 우리의 사명의 감당함, 우리의 신앙을 지키는 것, 우리의 세월의 흘러감에 대해서 고난을 이기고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보혈을 증거하는 그런 믿음의 흔적들, 그런 것들이 바로 면류관이라는 거죠. 오늘 그 면류관이 있는 삶을 주님은 우리에게 초청하시고 그 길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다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또 마음을 연단하신다는 거죠. 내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그러거든요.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부활의 주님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너희 세상을 이겨라는 거예요. 그 이기기 위해서 뭐예요? 너희 마음, 신앙을 연단하겠다라는 말씀하네요. 3절에 이렇게 됩니다. 17장 3절에 보시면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할렐루야. 연단하신대요. 여러분에게 고난이 있습니까? 여러분에게 지금 문제가 있습니까? 여러분에게 어떠한 어려운 상황 가운데, 늪과 같은 그런 상황 가운데 있습니까? 그것은 여러분들을 싫어하고 여러분들을 멸망케 하기 위한 것이 아니고 여러분들에게 면류관을 허락하시기 위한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과 마음을 연단하시고 훈련하시는 그런 과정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욥기서 23장 10절에 가니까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과 저가 이 땅의 삶에서 연단되어지고 난 뒤에는 정금같이 주님 앞에 나아갈 것이요, 주님이 예비하신 그 면류관의 주인이 될 줄로 믿습니다. 고맙습니다.